인사이트, 김다솜 기자 등호 사람이 점점 사라지면서 생기를 잃어가던 한 시골 마을. 세계적인 피아니스트는 한국 팬으로부터 시골 마을을 배경으로 라이브 연주를 해줄 수 있냐는 부탁을 받는다. 그는 팬의 한마디에 새벽 3시부터 깨어 연주를 준비했다. 지난달 10일 유튜브 채널 오늘은 아녤런에는 한국의 시골길에서 그랜드 피아노를 가져다 놓고 연주하는 어느 노인의 영상이 올라왔다. 백발의 노인 정체는 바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피아니스트인 유키 구라모토다. 그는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협연할 정도로 세계적인 거장이다. 그런 그가 한국 시골 마을에 왜 오게 된 걸까? 영상의 배경은 전라북도 김제 죽산면으로 이곳은 오일장이 열리던, 사람이 많이 오가던 길목이었다. 하지만 고속도로가 새로 나면서 마을은 점점 생기를 잃었다. 죽산면으로 귀촌한 한국인 유튜버는 유키 구라모토에게 시골 마을을 배경으로 라이브 연주를 해달라고 부탁했다. 마을 주민들에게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느낌을 선물하고자 하루가 시작되는 동틀녘 연주하는 몹시 어려운 부탁까지 했다. 1951년생으로 올해 일흔인 유키 구라모토는 한국 김제까지 내려가 새벽 3시부터 깨어 연주할 타이밍을 기다렸다. 단 한 번의 아침을 잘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깜깜한 새벽 그가 대표곡 중 하나인 돈, 여명을 연주했다. 연주가 시작되고 10분이 지나자 하늘은 붉게 물들었다. 이후에는 인근 보리밭에서 다른 대표곡들을 연주했다. 한편 유키 구라모토는 한국 내한을 자주 하는 피아니스트로 공연할 때마다 직접 한국말 인사와 곡 소개를 준비하기로 잘 알려져 있다.